여러분들의 그 즐거운 그 꿈을 오늘 하루 펼치면서 서로가 즐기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식순에 따라 그 태극기가 준비가 안 된 관계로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번 대회에 그 참여를 해주신 우리 귀부인 여러분들을 잠깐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한인회 부회장님이신 서정진 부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권병탁 한인회 부회장님 감사드립니다. 한인 여성회장님이신 김순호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